레고랜드 사태 연속 보도 두 번째 순서입니다. 강원도가 레고랜드 보증 채무 이천오십억 원을 결국 세금으로 상환했다는 소식 어제 전해드렸습니다. 이로써 레고랜드 사태는 출구를 찾아가고 있는 모습인데요. 하지만 강원중도개발공사에 밀린 공사대금 백삼십억 원은 여전히 해결책을 찾지 못하고 있습니다. 고순정 기자입니다.
레고랜드 테마파크와 그 주위에 잘 다져진 땅 중도. 이 기반시설 공사를 담당한 건 동부건설과 지역의 협력업체들이었습니다. 이천이십 년 계약을 맺고 택지와 도로를 조성하고 상하수도도 들여놨습니다. 기반시설 공사가 제때 마무리됨에 따라 레고랜드는 예정대로 올해 오월 개장했습니다. 이어 준공검사까지 마쳤지만 지급 기일을 두 달이나 넘긴 지금까지도 여전히 공사비는 지급되지 않고 있습니다. 강원도가 중도공사에 대한 기업 회생 신청 계획을 발표하자 중도공사가 갑자기 자금 집행을 중단해버렸기 때문입니다. 현재 밀린 공사비만 백삼십육억 원에 돈을 못 받고 있는 기업은 스무 곳이 넘습니다. 이들은 중도공사의 최대 주주이자 기업 회생 방침을 발표한 강원도에 대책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지역업체로서 그 연말 십이월이 넘어, 넘어서 수금을 못하게 되면 전부 다 이렇게 뭐 어떻게 보면 회사 문을 닫아야 될지도 모르는 상황이니.
이에 대해 강원도는 중도의 땅 매매 대금을 일찍 받아서 공사비부터 갚도록 하는 방안을 추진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중도공사의 보증 채무 이천오십억 원은 전임 강원도정이 직접 빚 보증을 섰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대신 갚아줬지만 지금 문제가 되는 공사비는 순수하게 중도공사의 책임이라 도비를 투입하기가 곤란하기 때문입니다.
부지를 매입한 기업들을 찾아가서 좀 이런 그 중도금을 조금 더 받아서 강원중도개발공사가 이 공사대금을 갚을 수 있도록 여러 차례 좀 부탁을 하고 있는 입장이에요.
하지만 해당 기업들은 하루가 다르게 은행 금리가 치솟고 있는 상황에서 앞으로 얼마나 더 버틸 수 있을지 장담하기 힘들다고 호소하고 있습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고순정입니다.